이천십칠 년 팔월 삼 일 서로가 좋아서 연애를 시작했고, 이천이십일 년 오월 삼십 일 우리는 결혼을 했다. 결혼을 하면서 브이로그를 되게 하고 싶었어요. 그 순간에 어떤 감정을 느꼈고 무엇을 했는지 그런 걸 다 기록을 해보고 싶었는데 아무래도 못한 이유는 되게 바빴어요. 늦었더라도 지금부터 시작하면 뭐라도 되지 않을까, 그런 맘에 지금에서 시작합니다. 브이로그를 시작한 많은 이들과 이유가 크게 다르지 않아요. 과거에 우리가 어떤 생각을 했었고 무슨 일이 있었는지 기록하기 위해서, 그 이유죠. 차별점을 하나 두자면 이 영상을 가장 봤으면 하는 사람은 앞으로 생길 우리의 자식이에요. 우리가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이 영상에서 되게 보여주고 싶어요. 신혼생활 구 개월 해보니까 되게 재밌더라고요. 앞으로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 잘 기록해볼게요, 우리.